뒤에 지나가는 오토바이마저도요.
안녕하세요.
자, 감사합니다. 우리 호중 씨. 야, 장르를 넘나드는 아티스트.
우와. <laughs> 우와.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예술가 우리 김호중 씨 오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이쪽에 올더 케이팝 생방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네. 네네. 아, 그래요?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주시면 어떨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열심히 잘했습니다.
네, 요쪽 한번 보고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김호중입니다. 오늘 굉장히 기분 좋았고요. 늘 항상 <laughs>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했습니다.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호중 씨 감사합니다.
네. 아유, 제가 감사하죠. 네.
네, 오늘 리허설부터 무대 쭉 함께 봤는데, 아, 네, 오늘 노래도 너무 좋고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네. 네네. 어우, 감사합니다.
네. 네, 근데 또 이렇게 아이돌분들 사이에서 껴서, 네, 무대를 하려니까 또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아우. <laughs> 네. 아무래도 저희는 그 트로트 쪽에 이렇게 보면 좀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고 그러는데 와가지고 좀 긴장도 많이 되고 전혀 좀 다른 쪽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렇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너무나도 이렇게 친절하게 잘 이렇게 인사도 잘 해주시고, 예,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되게 기분 좋은 하루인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이제 정말 이렇게 음반까지 접수를 해버렸어요.
네, 네, 네,
예, 진짜 장르를 넘나드는 정말 그 노래하는 사람으로 봐주길 바라는 우리 호중 씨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참 고딩 파바로티에서 이제 트바로티로 이제 성장을 하셨는데 또 이제 올해 3호선 타셨잖아요.
네, 네, 네. 3월, 아, 네.
예, 앞자리가 바뀌셨죠.
네.
예, 지금 30대로서의 호중 씨의 기분은 어떤가요?
네. 아무래도 좀 보이는 것도 많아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 보이는 것도 많아지겠지만 지금 이제 딱 30 됐거든요.
네.
근데 또 책임감도 조금 생기는 것 같고 예전보다는 지금이 훨씬 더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다 보니까 좀 음악 하는데 되게 흥도 많이 나고 또 앞으로 또 더 좋은 음악 많이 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우리 호중 씨 보고 있으면 정말 힘이 나고 이제 막 받으려고 그랬어요.
네. 네. 근데 커피는 언제 시키는 건가요?
그 힘에 좀 응원을 드리려고 지금 오미자 음료들이 이게 쭉 있거든요.
<laughs> 네네네. 네네. 아, 네.
네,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호중 씨는 또 솔로로 활동하기 때문에 차에 계신 매니저 분 또, 네, 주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진짜요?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오미자 에이드. 오미자 에이드. 목에 좋잖아요, 오미자 에이드가.
네. 그렇죠.
그러면 오미자 라떼 한 잔이랑 오미자 <laughs> 에이드 한 잔.
네. 아, 오케이.
네.
아, 감사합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우리 오미자 효능까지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요. 그 오미자가 또 달고 쓰고 이런 맛, 신맛 다 다르게 느낀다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맞아요.
네. 그래서, 네.
5가지 맛이 있다.
그래서 저도 원래 그 오미자가 목에 너무 좋으니까 집에서 이렇게 오미자 청이라든지 뭐 이런 걸 자주 먹거든요.
네.
네.
아, 이런 우연이.
어우, 좋습니다. 끝나고. 아, 출근할 때 이렇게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네.
아, 출근길과 퇴근길은 무엇과 함께한다?
오미자?
오미자와 함께한다.
<laughs>
아, 기가 막히네요.
오.
네.
자, 우리 예, 우리 요즘에 지난번에도 오셨을 때 우리 그 영웅 씨가 왔다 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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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그 초대하면 응원해달라, 홍보해달라고 했는데 요즘 트롯맨들하고 사적인 자리도 많이 만나세요?
네. 네. 아무래도 너무 이제 그 트롯맨들이 너무 바빠가지고요.
아, 네,
자주는 못 보는데요. 그래도 뭐 맞으면 밥도 같이 먹고, 그리고 뭐 녹화장 가면 또 서로 또 그간에 또 궁금했던 근황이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묻고.
네,
근데 정말 그 탑세븐뿐만이 아니라 그 101팀 모두가 저희끼리 또 단체 그런 방도 있고요.
네. 음, 음.
서로 진짜 그냥 동료로서 혹은 더 뛰어넘어서 그냥 형제지간처럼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팬분들이 이런 이야기 들으면 힘이 나시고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예, 저 근데 정말입니다. 예.
네, 특히나 우리 호중 씨는 어르신 팬분들도 참 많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야, 거의 뭐 걸어다니는 재래시장 아닌가 싶습니다. 선물이 쌀, 고구마, 고기, 생선, 장까지 받았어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예, 진짜 나는 독특하게 이런 선물까지도 받아봤다 하는 거 최근에 있을까요?
네. 최근에 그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인데요.
네,
팬분 한 분께서 속옷을, 네.
네. 속옷을?
<laughs> 근데 원래 속옷은 좀 사이즈를 알아야지만 이렇게 좀 편하게 입을 수 있잖아요.
아, 소름인데요.
네.
네.
근데 어떻게 제 체형만 딱 보시고 딱 맞는 사이즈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속옷 선물을 받았는데 한 열 몇 개를 받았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딱 몸을 보면 어느 정도 입는지 딱 보이시나 봐요.
그 느낌이.
네. 잘 입고 있습니다.
호중 씨가 최근에도 살이 빠졌잖아요.
네.
예, 그런 것까지도 감안을 해서, 아, 혹시 그 속옷 중에 빨간색도 있었나요?
그러니까요. 예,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네. 빨간색은 민호 형 걸로.
아, 왜냐면 오미자색이 있었군요.
<laughs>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미자 에이드 우리 호중 씨 드리고, 저기 지금 오미빵을 또 한 팩 챙겨가시면 되고, 또 주스도, 예, 요것도 드릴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것도 주신다고요?
요거는 또 챙겨가는 선물.
오, 맛있다.
그리고 차에 이동하시면서 오미보리빵 한번 드시면 좋을 텐데, 지금 오미보리빵은 출출하시면 하나 드셔보시는 게 어떨까요?
네. 너무 예쁘게 생겼네. 네네. 저요?
네.
하나 먹어도 돼요? 근데 배가 고파가지고.
네.
이게 보리빵이라고요?
네, 오미보리빵.
오미자 보리빵? 먹어볼까?
네. 어떠세요?
맛있네요.
아, 출근길에 먹을만 할까요?
이게
<laughs> 먹방러요, 먹방러.
제가 원래
우리 호중 씨 너무 멋있어.
너무 또 먹으면 안 돼요.
네.
제가 원래 또 그 옥수수빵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경주빵이라든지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 맛있네요. 오미자 보리빵.
이렇게 맛있게 드시니까 우리 팬분들께서, 예, 이렇게 고구마랑 쌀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아, 이거 먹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다시 살이 찌고 있습니다, 진짜.
그래요. 아, 네. 호중 씨, 정말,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끝으로 제가 또 너무 만나뵙게 돼서 우리 꼭 드리고 싶었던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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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호중 씨가 참 별명이 많아요. 호냥이, 호덩이, 호라돌이, 동물이랑 관련된 게 많은데 우리 호중 토끼는 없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우리 호중 토끼 한 마리 준비했습니다.
토끼요? <laughs> 우와.
예, 호중 토끼.
감사합니다.
네, 호중 토끼 좀 받아주시고, 예. 자, 그리고 우리 또 7인방으로 사랑받고 계셔갖고 목걸이 하나.
우와!
예, 목에 좀 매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저 이대로 그냥 집에 가려고요.
네, 이렇게 메고 오늘 퇴근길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겠고.
<laughs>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우리 호중 씨, 제가 일단은 요 풍선을 하나 드렸는데, 좀 요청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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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요?
예, 또 받아놓고 갑자기 요청한다고 하니까, 예, 불안하실 수도 있는데.
네. 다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아니요. 사실 우리 호중 씨가 처음에 음악을 시작한 게 그 음반 매장에 보고 싶다 CD를 사러 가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팬분들 이제 생활 속 거리두기 바뀌었으니까 빨리 만나자.
네.
여러분 보고 싶다 하는 의미로 해서 우리 이쪽 카메라 보고 보고 싶다 한 소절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그럼요. 빨리 이 지금 시기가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요. 현장에서도 또 이렇게 가까이에서도 전해드리면 더 좋겠지만 오늘 그러면 제가 짧게 한 소절 불러드릴게요.
네. 오케이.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아, 좋아요. 역시 우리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예술가 김호중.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마시겠습니다.
아, 이렇게 정말 멋진 가창력만큼이나 이번에 또 멋진 활동으로 나보다 더 사랑해요 이 곡의 수익 전액을 기부하시기로 했다고.
네. 네.
예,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이렇게 또 오미자 음료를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호중 씨에게.
감사합니다. 우와.
그리고 오늘 챙겨갈 게, 그거도 챙겨가시고.
네.
네, 요거는 이제 매니저 형.
그거 하나 더 가지고.
아, 그럼요. 예, 아이고, 눈치 보지 마시고 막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맛있어가지고.
아, 하나 더 가져가세요.
아니, 구매하려면 어떻게 구매해야 되나요?
아, 구매하려면 우리 문경 오미자.
네. 아, 그래요?
예, 문경 오미자 들어오셔가지고 문경의 많은 오미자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우리 이쪽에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호중 씨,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세요. 잘 마시겠습니다.
아, 네, 아이고, 우리 김호중 씨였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이렇게 또, <laughs> 보고 싶다 한 소절과 함께, 오미자를 먹기만 해도 기립박수가 나오는 우리 김호중 씨의 멋진 활동 그리고 쇼테카에서의 활약이었습니다. 아, 진짜 힘을 받고요. 아, 특히나 우리 목 관리에 좋은 오미자를 드릴 수 있어서 더 행복한 5월의 첫 방인 쇼테카입니다. 아, 여러분의 퇴근길 저녁 정말 이 쇼테카 보시면서 응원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네 번째